호랑이 뭐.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오!
난 처음 봐.
스카치 캔디는 쌀국수 치즈라 그랬잖아.
어, 스카치.
아니, 어제 왜 이렇게 얼굴이 좋지? 아니, 네? 쟤네도 뭐야? 감초치라고 하지. 나 알았어, 이 느낌. 비둘기 한국이랑 똑같이 생겼어. 아니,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쟤네 엄청. 아니, 어제 밤에 깨고 가는 거 봤어.
오, 진짜?
아니, 텔레비에서. 아니 아니 핸, 컴퓨터에서. 아니 아니 뭐라 그래 그거 인스타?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그 집값이 집값? 뭐 그런 가격이 엄청 올라간대. 다 이런 거밖에 없어. 가는 거.
울었어?
아니, 그냥 이 길거리 사진밖에 없어. 뭐 찍은 게 없어, 어제도.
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없었고 여권 번호도 없고. 무지개, 왕무지개.
아, 깜짝 놀랐잖아.
좀 연하다. 여기 사람들 뭔가 먹는다. 저거 많이 먹던데? 별로 안 비싼데? 여기도 사람 많다. 오, 저쪽 안에도 있다.
그냥 한번 둘러봐.
어?
그래, 나 아프리카 갔을 때 먹었던 바나나 이런 바나나야.
어? 그래, 맞아. 이런 거지. 타, 따호?
뭐 아사이볼 같은 건가 보다.
저게 순두부래. 우와, 뭐야, 오.
어,
두 개는 치킨이고 두 개는 포크야. 저짝 가서 또 먹는 거 어때?
그래야지.
모자르지 않겠어?
일단 먹어보고.
그래.
들어가 보자.
갑자기 비가 와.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표정 장난 아닌데? 엄청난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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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각보다 괜찮은데?
왜?
아니, 생각했던 맛이긴 해.
난 처음 봐.
약간 동남아 스타일?
음, 맛있다. 오 불 정도 하지 않을까? 맛있지? 이거 하길 잘했다. 진짜 맛있어? 어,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그래서 티슈.
질빵. 질꼬치. 먹고 또 먹어. 어, 비 많이 올 것 같은데? 빨리 타자. 갑자기 막 쏟아지네? 이러다 끝에 완전 쏟아져. 아닌데? 꼬치 먹고 싶다 그랬는데?
그래?
나는 그래서 왜 치킨, 난 돼지를 사지 않나 했어. 음, 돼지 진짜 맛있어. 돼지가 훨씬 부드럽다. 그리고 돼지가 더 맛있어. 돼지가 더. 그치? 돼지가 훨씬 맛있다.
음.
그치? 하나 더?
아하. 다 먹어.
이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아,
언제적 콜드스틸? 엄청 콜드스틸이잖아.
아, 이제 아크네셔널 한번 가시죠.
여기다. 이거 혹시 살려고 하는 건 아니지?
아, 아니야. 그냥 갖고 싶은 거야, 말 그대로.
이상해.
아무도 안 오네.
드디어 해가 떴다. 그치? 여기가 스타벅스라니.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지금이야 비가 올 때 찍어야지 사람이 없단 말이야. 우와.
별로 안 차가워.
어? 따뜻해?
뭐 따뜻하진 않은데.
아, 어, 그러네. 어, 왜? 결혼식 하나 보다.
뭐, 뭔데?
결혼식 하나 봐. 어? 생각보다 괜찮은
있는데?
왜냐면 아무도 없어. 왜, 왜, 왜? 바다? 산인데? 우와. 엄청 여기는 사람이 안 사. 어, 저기 사람 차 가는데? 이쪽으로 가는 차 맞아? 이렇게 막아놨는데. 그렇지 않아? 뭐가 있어?
아, 한국 한국 사람들
아. 그리고 네 시에 close. 빨리 감기한 것 같아. 비가 너무 많이 와.
쌀국수 먹어야지, 한 번씩. 프라이스 먼저 말고.
이거 그 캔디 냄새다.
그치, 딱 그, 딱 그 지세븐,
그 냄새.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있잖아. 스카치 캔디 냄새.
어, 스카치 캔디.
스카치. 반쎄오레기래.
반스오르기 되지만,
반쎄 뭐야? 짱 크다.
뭐가
쌀국수집이라 그랬잖아. 아니라 그랬어? 난 지금 순간 쌀국수인 줄 알았어. 왕탕면이야. 이거 완탕. 안 심심한데 하나도 짠데?
짜?
어.
네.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의 맛인데? 자동차에서 비 맞는 거랑 그리고 옷수밖에 없어.
물 진짜 맑다. 어, 물도 별로 안, 안 차가워.
어, 안 차가워. 만행군공원? 뭐 하는 데인데?
그냥 공원이야? 마렌곤 공원. 근처 가서.
뭐 하러 온 거야, 우리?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진짜.
이게 다야?
어, 이게 다야. 없어. 저게 다야.
왜? 저게 뭔데?
그냥 동상인 것 같아. 그냥 뭐.
아까 도대체 몇 번째 실패? 아, 잘 잤다.
아주 잘 잤는데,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나? 신기하다. 우와, 이렇게 생겼냐?
그치? 호랑이 기운이다.
아,
어, 이거 크리스피 라이스. 이거 먹자.
아, 이거 근데 진짜 그냥 작은 슈퍼에서 이거보다 조그만 거 사.
어. 그거 사.
왜 그래?
이거.
얘 저거 여기 사람 아닌 것 같은데? 들린 것 같은데? 지금은 놀만 하겠다. 아파? 왜? 아, 가, 신발 신어! 갑자기 들어갔다 바로 나와? 아주 변덕이 심하고.
아, 왜냐면 물이 안 깨끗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오케이야.
<laughs> 뭐야? 몇 시야?
뭐해?
한국어로 다 써있다.
어. 그리고 한국 사람 엄청 많이 올걸, 여기?
어, 그렇겠지. 칵테일 마실래? 그러면 이거 골라봐. 페페로니 피자랑 페페로니 슈프림이랑
어차피 페퍼로니 먹을 거잖아. <laughs> 나 샐러드도 먹고 싶은데.
spicy 밀라노. 어, 샐러드 하나 시켜.
근데 너무 많아서. 여기 이만큼 나와.
어, 뭐? 아, 그래?
응.
샐러드 하나 시켜, 이거.
그지? 마셔, 마셔, 마셔. 오, 맛있겠다.
음.
어때? 맛있다. 이거야. Good job. 맛있다. 짝떡.
먹었는데 안 먹었, 먹었는데?
없는 걸로 해. 안 먹은 걸로 해. 오케이. 오! 장난 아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셔봐.
페페로니가 통 페페로니네.
우와, 맛있겠다. 유명하니까 제일 크지 않을까? 아니야, 난 피자가 더 이렇게 넣을라. 됐고, 맛있어.
섞어?
어? 섞을까? 아니, 섞여 있어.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 맛있겠다. 오, 아는 맛이야.
아는 맛이야?
어.
난 처음 먹는 거야.
응, 진짜?
마감하네.
엉덩이가 왜 이렇게 아프지?
엉덩이?
허리가 아파. 여기 아직도 열었네?
어.
크레페지? 뭐야?
근데 왜 X야?
먹고 싶게.
알아?
엄청나. 지금이 몇 월이지? 시월이지?
어.
시월에 가면 이러한.
<laughs> 너무 브이아이피.